그리스도이신 주님을 반드시 붙잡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히브리서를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데요. 히브리서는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예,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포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엄청난 핍박, 엄청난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예, 로마 제국으로부터 예, 그런 박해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동족인 유대인들에게까지 또 내 가족에게까지 예, 박해를 받는 예, 그런 엄청난 어, 힘듦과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자, 그러기에 히브리서 저자는 그 엄청난 박해로 인해서 더 이상 신앙생활, 어, 신앙을 지키기 힘들었던 어, 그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해주고 또 격려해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믿음 지켜 나가다, 나가라고 이렇게 권면해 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를 예, 기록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히브리서는 너무나 필요한 성경입니다. 예, 우리에게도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고 또 예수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 지켜나가라고 하는 그런 권면이 필요한 것이죠. 예, 우리에겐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예, 그리스도인들이 받던 그런 박해는 지금 받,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사탄의 계략이 바뀌었을 뿐 사탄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 그리스도인들의 이 믿음을 흔들고 있어요. 흔들고 있습니다. 당시엔 사탄이 극심한 박해로 믿음을 흔들었다면 지금은 어떻게 흔들고 있을까요? 예, 정반대입니다. 정반대의 방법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이 믿음을 흔들고 있어요. 그게 뭐라, 뭐냐면 바로 편리입니다. 편리. 예, 편리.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은 편리주, 편리주의 속에 빠져 있습니다. 자기가 편해지기 위해서, 어, 자기가 편해지기 위한 그 살, 어, 삶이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편해지기 위해서 돈을 법니다. 편해지기 위해서 건강을 지키려고 해요. 그래서 우, 예, 운동을 하죠. 예, 예, 공동체를 싫어합니다. 왜요? 예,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으면 불편하니까. 예, 불편하니까. 그래서 예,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공동체에 나가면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예, 그럽니다. 교회를 옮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옮겨서 그곳에서 뭐 하냐면 예배만 드리겠대요. 왜요? 불편해지니까.
이것저것 사역하다 보면 불편해지니까, 사람들하고 무슨 관계를 맺게 되어지면 불편해지니까, 그래서 대가족, 대가족이 핵가족화 되어지고 또, 어, 개인주의, 이기주의화 되어져 가고, 또 젊은이들이 예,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예, 불편하다는 거예요. 예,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 살다가, 혼자 잘 살다가 왜 내가 저 남자의 말을 들으면서 살아야 되냐고 하는 거죠. 왜 저 여자한테 내가 구속받으면서 살아야 되냐, 이거, 이거예요. 이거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불편하니까. 이게 편리주의 속에 빠져서 살아가요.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이전보다 좀 더 편해지는 상황이 생기면 그것을 아우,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주셨어. 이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이전보다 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 그게, 그걸 은혜라고 생각을 해버리고 어, 그거를 예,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셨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런 예화가 있어요. 악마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면 기독교인들을 넘어뜨릴 수 있는가 이제 회의를 벌였대요. 근데 어느 한 젊은 악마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간단합니다. 그들을 전부 죽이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경험이 많은 늙은 악마가 이렇게 말했대요. 옛날에 기독교인들을 많이 죽였지만 한 사람을 죽이면 순교의 피가 씨가 되어서 기독교인들이 수천 수만으로 늘어났다. 자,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자, 그랬더니 또 절, 다른 젊은 악마가, 아, 그러면 죽이지 말고 감옥에 가두면 전도하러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또 다시 늙은 악마가 기독교인들은 모이면 기도하기 때문에 그것도, 그 방법도 안 된다. 이렇게 했대요. 자, 그때 아주 간교한 늙은 악마가 꾀를 냈답니다. 그 방법이 뭐였냐면 예수를 그냥 잘 믿게 냅두는 거죠. 기도를 마음껏 할 수 있게 합니다. 성경을 읽고 전도할 수 있게 만들어, 만들어 놓습니다. 그냥 자유를 주자는 거예요. 그냥 편한 대로 냅두자는 거죠. 자, 그러나 그 마음속에 이런 걸 집어넣자는 거예요. 지금은 불편하니까 나중에 하자. 이 마음을 집어넣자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 기독교가 박해를 받았던 일 세기 그 초반에는 그 박해가 있으면 있을수록 예, 기독교는 더욱더 부흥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철저하게 믿고 더 부흥을 했어요. 근데 기독교가 오히려 그 로마의 국교가 되어졌을 때, 예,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종교가 되어졌을 때, 그때서부터 어떻게 됐어요? 예, 기독교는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편해지니까. 이제 마음껏 믿게 되어지니까 오히려 더 잘 믿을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오히려 편해지니까 마음껏 믿을 수 있게 되어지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예, 믿음이 허물어지고 넘어지고 예, 그렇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지금 어느 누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합니까? 예, 방해하는 사람이 없죠. 지난 코로나 때문에 정부가 예배를 금지시켰었지만 사실 예배를 방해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라도 예, 우리는 예배할 수 있었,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우리는 말씀을 볼 수 있었어요. 예, 처음에 그랬죠. 아, 어떻게 나라가 어? 예배를 금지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막 분, 분개하면서, 분개하면서 그래도 우리가 어, 집에서라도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많이 보고 어, 예배해야 돼 라고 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나 어느 순간 편리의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어, 집에서 내가 하고 싶을 때 예배하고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내가 말씀 보고 싶을 때 말씀 보니까 좋네? 편하네? 이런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이것이 조금 지나니까 귀찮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허물어지기 시작해요. 아유, 다음에 하지 뭐. 아유, 지금 못하면 다음에 하지 뭐. 이런. 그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철저하게 드리는 게 아니라 또 예배를 드리다가도 주방에 가서, 예, 주방에 가서 뭐 하다가 또 와가지고 또, 예, 티비는 틀어놓고 온라인은 틀어놓고 내 하고 싶은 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지금 교회에 못 나오는 것도 코로나 때문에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교회에 나오는 게 예, 불편해지는 거죠. 예, 교회 나오면 내 시간 뺏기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사실 그래서 못 나오는 경우도 아마도 많을 겁니다.
어제 저녁 아홉 시쯤에 늦은 시간에 전화가 왔어요. 어, 누군가 이렇게 봤더니, 예, 우리 지방의 어느 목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어디 다녀오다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예, 라디오를 듣고 있었는데 제 목소리가 나왔다는 거예요. 목요일 날 아홉 시쯤에 예, 씨비에스에서 이제 우리 설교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주일날 드렸던 설교가 나오죠. 예, 설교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듣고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예, 그 은혜 받아서 그 시간에, 그 늦은 시간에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깜짝 놀라게 하셨, 하셨어요. 예, 그래요. 우리는 이제는 차 타고 다니면서도 들을 수 있고, 예, 티비를 언제라도 틀면 뭐 씨비에스, 뭐 씨티에스, 뭐 기독교 티비, 뭐, 예, 언제라도 많이 설교를 들을 수 있고, 또 인터넷을 틀, 틀면요, 예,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의 그 목사님들, 훌륭하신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어요. 언제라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예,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우리의 편리를 자극하는 거죠. 편하게 집에서 예배하지 뭐. 예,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것은 우리의 편리를 자극하는 거예요. 처음엔 교회 나올 때, 예, 교회 나올 때, 예, 교, 아, 처음에는 교회 나올 때처럼, 예, 복장을 잘 갖춥니다. 경건한 모습으로, 예, 복장을 잘, 어, 맞춰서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하죠. 온라인 예배를 할 때. 자, 그러다가 그게 이제 불편해지는 거예요. 또 아무도 보지 않는데 뭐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 있나? 어, 힘들게. 자, 그래서 또 핑계를 대죠. 아유, 마음만 경건하면 되지 뭐 하면서 그다음부터는 이제, 예, 풀어지는 거죠. 자, 그러다가 그것마저 불편해지는 거예요. 이게 결국 갉아먹는 거죠. 그 편리라고 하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에, 모습을 갉아먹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그 갉아먹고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차리지를 못하는 거죠. 그냥 마음만 경건하면 되지. 이게 점점 핑계의 마음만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지금 무너지고 있고 자기가 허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거죠. 예, 까맣게 모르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금식할 때는 왜 그렇게 먹고 싶은 게 많아지죠? 그런데 그게 금식, 아니, 금식이 풀어지면 또 뭐예요? 그게 뭐 먹고 싶은 게 또 없어져요. 왜, 왜 그래요? 언제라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 자유, 그 편리가 우리로 하여금 그 식욕을 자극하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요.
아, 우리에게 자유와 편리는 우리의 믿음을 쓰러뜨리기 위한 사탄의 또 다른 공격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믿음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게 만들고요. 또 공동체의 그 불편함보다는 혼자의 편리를 택하게 만들어서 기독교인들을 모래알처럼 흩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주로 양의 비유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들짐승들은 어떤 양을 잡아먹습니까? 예, 그 무리로부터 혼자 빠져나온 그 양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지금 모래알처럼 흩어지게 만드는 거죠. 편리라고 하는 그 마음을 집어넣어서 흩어지게 만들어요. 나 혼자 신앙생활하지, 나 혼자 예배하지, 나 혼자 기도하지. 이렇게 홀로 빠져나온 그 사람, 그 신앙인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게 사탄이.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겨야 될 때입니다. 예, 편해지는 것을 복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지금보다 나은 삶, 지금부터, 지금보다 편한 삶, 이렇게 살아가는 거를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주셨어, 복 주셨어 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 이렇게 비치면, 지금 전등불이 이렇게 있지만 빛이 이렇게 비치면 반대쪽에 뭐가 생깁니까? 그림자가 반드시 생기죠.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기면 반대쪽에 그림자가 반드시 생기는 거예요. 어둠이 생기는 거예요. 그걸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섰다, 내가 은혜 받았다, 예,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반대쪽의 그림자를 반드시 생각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편한 것만 쫓아가면 안 됩니다. 성공과 승리는요, 어느, 어, 어느 때에 성공과 승리가 오죠? 반드시 불편함과 힘듦을 이기고 극복한 결과가 바로 성공과 승리예요. 편한 것만 쫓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도 승리하고 성공하려면 반드시 그 힘듦과 그 불편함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자가 되어져야지만 우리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성공과 승리를 맛볼 수 있, 있게 되어지는 거죠. 좀 더 편하자, 좀 더 편하자. 아유, 오늘은 힘드니까, 오늘은 추우니까, 오늘은 뭐 하니까, 뭐 하니까. 이런 핑계를 마음에 계속 채워나가게 되어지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뻔한 결과인 것이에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불편함을 어, 감수하고 예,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아유, 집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데, 뭐 온라인만 틀면 예배할 수 있는데, 뭐, 뭐 하러 나가나, 이런 것들 다 포기하고 불편함을 선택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나와 계신 분들인 것이에요. 자, 여러분, 바라기는 생명 다하는 날까지 이 자리 지켜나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예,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 예전에 어느 권사님이 저한테, 아, 제 소원은 예배 드리면서 죽는 거, 예, 예배 자리에서 죽는 거, 그걸 소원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배하다가 어, 생명이 끊어지기를 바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기도를, 그 기도를 한대요. 예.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주님, 내 생명 다 하는 날까지 이 예배 자리에서 끝낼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끝낼 수 있도록, 말씀 실천하면서 끝낼 수 있도록, 예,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우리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분 계실 텐데, 예, 편함에, 예, 우리가 잠식되지 않도록, 예, 먹히지 않도록 항상 마음을 붙드시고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온라인 예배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 어, 이, 이, 위해서는 내 편함보다, 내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어, 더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를 꼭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편함보다 더 중요한 거, 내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을, 예, 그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꼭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그게 뭘까요? 내 편함보다 중요한 게 뭘까요? 내 자유보다 중요한 게 뭘까요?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죠. 예. 내 편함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죠. 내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 위해서 내 편함과 내 자유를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나, 내 생명보다, 내 자유보다, 내 편함보다 더 중요한 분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극심한 박해를 받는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강조했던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박해를 받더라도 반드시 붙들어야 될 가치가 있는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생명을 잃더라도 반드시 믿어야 될 가치가 있는 그런 분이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히브리서를 저작, 어, 이렇게 기록한 겁니다. 예, 그래서 박해받는 중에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고 그걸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오 절 한번 보세요. 오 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에 누구에게 너는, 어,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자, 이렇게 질문 형식으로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하늘의 천사보다 예수님이 더 소중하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너는 내 아들이야. 오늘 내가 너를 낳았어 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천사들에게 그 영적인 존재인 그 천사들에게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오직 누구에게만 하셨다는 얘기예요? 바로 예수님께만 그 얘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예, 그렇게 말했던 그 유일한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었, 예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천사보다 더 중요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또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음, 지으신 바, 아, 지으신 바라. 자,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바로 예수님을, 예수님을 여기서 주라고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그 예수님이 뭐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땅과 하늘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지으셨다는 거예요. 천지 창조하셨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 주님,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얘기예요. 십일 절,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자, 주는 어떤 분이십니까? 영존하시는 분, 영원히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뜻이죠. 자, 십이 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영원히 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은 천지창조의 하나님이시고 영원히 변함없는, 영원히 존재하는 그런 분이라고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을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어떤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짧은 인생 중에 편함과 자유를 누리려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잃어버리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내 생명보다 중요하신 분이십니다. 예, 나에게 영원한 생명, 내가 오늘 죽더라도 믿음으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교, 어, 순교당하신 그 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보면 내가 죽더라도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갖고 그 죽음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편함에 예, 잠식되지 마시고 내 자유에 잠식되지 마시고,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믿음으로, 예, 믿음에서부터 떠나게 만들고 나로 연약하게 만들고 나로 구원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예, 항상 그것을 경고, 나 자신에게 경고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끝까지 붙들려고 애써야 돼요. 예수님, 나의 생명보다 더 중요하신 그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예, 붙들고 살아가려고 무진무진 애를 써야 돼요. 그래서 정말 내가 기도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건강도 지켜나가야 돼요. 스스로 건강 관리를 잘 해나가야 돼요. 그리고 모든 삶의 관리를 잘 해나가야 돼요. 마구 살아가다가 넘어져서 쓰러져서 정말 기도가 죽고 믿음이 죽고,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예수님 잘 믿기 위해서 건강해야 되고 예수님 잘 믿기 위해서 예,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후로, 예, 이후로 우리 쓰러지지 않는 우리의 믿음의 삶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 이 믿음 지켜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주님 도와달라고. 주님, 나 이 믿음 쓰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끝까지 주님 오시, 주님 나 부르시는, 이 생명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 이 새벽 제단 예, 이 기도 허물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건강 부어주시고 정말 마지막 날까지 쇠하지 않게 도와달라고, 예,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예, 왜 채워주시지 않겠냐라고 한 거죠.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자기 정욕 채우려고, 자기 편함 채우려고, 자기 배만 채우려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니까 응답의 맛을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내 생명 주님께 바치겠노라고, 내 믿음 지키겠노라고 하면서 주님께 필요한 것 채워달라 그러면 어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을 붙들어야 우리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 믿음 가운데 천국을 누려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 믿음 결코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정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주님 나 좀 도와달라고, 나를 이끌어달라고, 예, 함께 해달라고 우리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